스마트 팩토리를 더 스마트하게 다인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인간의 작업을 편리하게 해주고 정교한 작업이 가능한 협동 로봇 들어보셨나요? 다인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은 우수한 특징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은 안전 기능으로 작업 중에 사람과 부딪혀도 로봇이 바로 멈춰 안전하게 작업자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과 달리 펜스 설치가 필요하지 않아 설치비를 낮출 수 있고 협소한 작업 공간에도 적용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조작이 쉬워 새로운 제품도 쉽게 적용할 수 있고 다양한 종류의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에서도 자동화를 도입할 수 있습니다. 잠깐, 우수한 협동 로봇 도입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제조 현장 자동화 구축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다인 로보틱스는 다년간 제조 현장 자동화 프로세스를 운용해본 경험으로 다양한 컨설팅을 제공해드립니다. 또한 복잡한 절차와 작성이 어려운 서류 로봇 도입 지원 사업을 도와드리고 여기에 machine tending, 조립, 포장, 서비스 등 폭넓은 자동화 구축 사례를 통해 다인 로보틱스만의 노하우로 차별화된 고객 만족 솔루션을 제공해드립니다. 고객사 맞춤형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해주는 다인 로보틱스와 협동 로봇. 네이버 유튜브 검색창에 다인 로보틱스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협동 로봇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hanging for the better. 지금 당장 다인 로보틱스로 협동 로봇을 부담 없이 도입하세요.